케이크 픽업 완료. 약속 장소로 가볼게요.
이게 아닌지 아는 거.
어.
어, 성인인지 성인인지.
오. 난, 난 이자인데 어떡하지?
니 얼굴.
그러니까 진짜 여기 열리는데 여기
네가 제일 늙었다 여기서.
안녕하세요.
열리는데 이상한 소리 하고 여기 아니야?
맞아.
안녕하세요. 혹시 예약하셨나요?
네.
성함이 혹시 어떻게 자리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봐봐 다 시키자.
내 약속.
이게, 이게 봐봐 얘들아. 우리가 생, 이걸 해놨거든?
어.
오.
근데 어떻게 해주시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뭐 생일주랑 생일안주 다 준다네. 그런 거야. 빨리 절로 가.
그래?
어, 어 냄새 너무 좋아. 냄새 쩐다.
맛있겠다.
냄새 좋다.
멜빵 입었네.
응.
커염노.
여기 뽕냥이 넣고 왔었어.
화염농. 얘들아 우리 예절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어, 당연한 거 아닌겨.
모든 일이 잘 되는 부자.
아, 그건 됐다.
어디 해줄까? 이렇게 해줄까?
나 사진 아니, 난 동영상이니까 너네 사진 따로 찍어라.
아, 나 비, 반사 안 되나? 내가
좀 더 이렇게 세워.
이렇게?
かわいい.
짠.
알려줘. 그 완전 저기에.
어디에? 아.
왜 이렇게 그거 해? 거리두기 해? 아, 오늘 첫 만남이더라.
안 된다.
아니야 저번에 만난 번 만나 그때 주술회전
아, 그래? 미안. 약간 아득했네.
감사합니다. 어때? 됐어? 찍어봐.
아, 너무 귀엽다.
우와, 야, 니 애 왜 이렇게 귀여워?
그니까.
아주 예쁘게 옷도 입혀야
얘는 너무 초라해 보여.
왜? 왜 발가벗고 있는 거야?
초점도 잘 안 잡혀. 어, 됐다.
뗄게. 준비된 말을.
하나, 둘, 셋 할 때 떼자.
잠깐만, 구매라.
셋 하면 떼자.
여기 발발 떨리.
아, 내가 할게. 잠깐만, 이 초점이 잘 안 잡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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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아, 둘, 셋.
이건 트레저 건배사라고.
아, 괜찮아요?
아, 어, 어.
오.
근데 깜빡하냐.
아으.
마신다.
토닉 워터에 그
어, 어.
내가 썰어줘야겠다.
2% 갖고 마신대.
아싸, 엠프제 열일하쇼.
이거 다 동사는다.
저도 저도. 일단
콩가리 말고 한 명 누구지?
나랑 나랑 팔짱 끼고 싶구나?
응.
내가 대충 좀 크게 썰 테니 알아서 썰어 먹어라.
이건 뭘까요?
아! 태그 다 했는데 밑에 끌어놓다 삭제했어. 알지?
바보야? 레전드 인성.
아니 근데 뭐 그렇게 되는 거야?
황산초.
누가 썰면 먹으면 안 돼?
당연하지.
아니 먹어 먹어.
우리 집은 일단은 앉은 사람부터 먹어서
공주네.
엄마가 공주.
어머니는 이해하.
어머니는 공주시지.
왜냐 어머니는 ENFP시잖아. 아 진짜 먹으라 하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맞지?
니는 그저 늑지다 늑지다.
우리 애들 예상.
잘 먹겠습니다.
저는 저 너무 힘들어요.
먹겠습니다.
이건 어 온갖 게 다 있네. 아무도 거들도 안 보는 샐러드 알지?
니 많이 먹어.
음, 귀여워.
까망이 비둘기 짝사랑해.
음, 너무 귀엽다, 까망이.
너무 귀여워.
말이라는 계정이 있거든요, 여러분.
어 알지 알지.
네. 어, 알지.
구독 부탁해요.
뭔데요?
아 유튜브에?
귀여운 귀여운 까망이가 나오거든요.
이거는 뭐 소스 뭐 먹어도 본 사람.
이거 치즈야.
아 구독하기 싫은데요. 아? 구독하기 싫은데요.
본인 계정인데 왜 싫어요?
아 컨셉 잡는 이야기.
근데 이거
한 진짜 한 3인분? 밥 안 먹고 왔다 가정하에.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다 없다.
혼자? 아 근데 될 것 같은데? 탄수화물이 없잖아. 아 밥이나 면 어 이런 거 있잖아.
끼야라.
느끼해서 물엿을 먹는 거 빼고는 배부르진 않을 것 같아.
먹는 거 빼고는
맞아.
배부르진 않을 것 같다고?
아, 어, 그러니까 배불러서 못 먹진 않을 것 같아.
아 멋있다 야. 니 먹방이라니까 그냥 진짜.
된다고. 음. 야 고등학생.
먹방 추천 제목 졸작하는 4학년회.
아무도 안 봐. 아 정신병 걸린 유튜브 누가 봐요?
근데 그 예전들이 진짜 민망해서 다 숨기면
아니 그게 아니고 시간에 힘이 아니고.
아 숨길 시간에 하나 파라고.
칼도 있었네? 칼 있었으면 내가 아까 가위로 이거 힘들겠어.
하루 몇 개 먹자. 아, 니 바로?
근데 과일
니 바로 칼도 있었는데 바로 앞에.
완전 엔프제의 인간적인 모습이었어.
엠프제를 무슨
MF제는 사람이 아닌가요?
내 말이 나 눈물 파네.
로봇이 로봇.
여기 보일까 괜찮아?
보이시나요? 근데 엔프피트 추억 때문에 이상한 거 다 못 버리.
은경이 얼굴도.
이거 엠프피들 이건 엠프피들도 인정 안 할 것 같은데.
좀 버려. 아, 왜 이거 이 엔프피들 보고 이거 뭐 다.
아.
아, FP들 댓글 남겨주세요.
음.
짠.
자가격리했어?
걸린 적 없잖아, 근데.
니 안 했잖아. 우리 만났잖아 그냥.
셀프 자가격리.
오빠 또 코로나 걸렸을 때.
걸린 적 없잖아.
상상 코로나.
아 검사 받았어야 되나?
더 먹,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주세요.
한 번 더.
진짜 한 판.
진심으로? 아니 근데 우리 2차 갈 거 생각해.
아.
아 근데 이거 한 판 더 먹는다고 배가 부르진 않을 것 같은데.
진심.
그러면 어떡할래?
저기 오른쪽, 오른쪽 면에
바베큐
아니면 바베큐로 먹어.
하나.
바베큐 이거 응?
진짜로?
진짜 배가 불러?
아니 나, 나는 상관없는데.
근데 나는 첫 끼라서 지금 하나도 안 불러.
먹고 오시길 바랍니다.
아니 한 곳 더 갈 거 생각해봐 진짜.
난 순살 크림치킨 저거 좋아.
어 그래 그거 괜찮아?
아 그거 먹을래? 나도 괜찮아.
감자튀김 이런 거 안 시켜도 돼? 아니
그러면 또 이거 시켜야 된다 이거?
있습니다. 그 앞에 뭐 놔두고.
아 네네.
아, 뭐 놔뒀어?
응, 내가
잘 좀 챙기자.
왜 그래 나한테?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
어머, 어, 우와,
우와.
어 덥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뭐야?
뭘까?
어머, 뭐임?
아 여기
일회가
어.
여기 만원 쿠폰이야?
만원 쿠폰님.
아, 좋다.
아니 코지하우스 아니야 코지하우스?
당장 써. 아 둘 다 되는 거네.
아 이게 스페셜
오늘 쓸 수 있나 오늘 안
너무 귀엽다.
안주. 그 생일주야 생일주.
아, 그거 생일 칵테일임.
음 맞네.
어.
야, 원샷 해. 이걸 주네.
원샷 해.
원샷 해.
원샷 해.
원샷 해. 이거 근데 술 알코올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저 안 돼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로제 로제.
와.
다 뽑아. 1인 하나씩 뽑는데.
운이 좋지 않은데.
상품이 뭐야? 나 궁금한데.
1등이 5만 원 상품권임. 저거 뽑으셈 빨리.
나는 럭키. 요즘에 럭드운 진짜 좋은 거 알지?
응, 알겠지?
그거는 네 오빠여야만 가능한 거야.
알지 알지. 어떻게 보여?
다 같이 오픈하자.
응, 다 같이 오픈하자. 하나, 둘, 셋.
나, 나는 뭐.
아씨.
어, 5등.
나 5등.
아, 이 5등이야!
아.
야! 어떻게 나 5등이야!
1등에 관심 있어. 서명이 다 5등. 우리 것 같지 않아? 이것도 열어봐.
짠! 아, 맞아. 뭔데, 이게? 뭐, 이거 신발 밑창 아니야?
어.
깔창 아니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 어, 이거 내가 실래.
어, 니가 지라.
아싸. 어, 야, 이거 밟아봐.
어머! 야, 발바닥!
발바닥 대박이네. 야, 니 가져라. 니 가져야겠다.
어머, 너무 귀여워. 까마귀 말.
전공책 사줄까? 열심히 공부하라고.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 근데 대학원은 책 없어.
아, 전공 관련된 책. 아, 저 완전 공부하라고.
교수님한테 사달라면 돼.
어.
와우. 근데 아무도 사달라고 안 해. 왜 twosome일까? 두 명이랑 썸을 타나?
응.
아!
이거 녹화돼. 이거 녹화돼. 그래서 물어본 거 아니야?
아니 난 전혀 생각 못해 진짜. 이거 산초가 했다고 그 올려줘야겠다.
잘 뽑으세요. 나, 저도 뽑아요?
옆으로 뜯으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아.
아, 테라다.
저희 2만 원짜리 선크림 하나 챙겨드리고 있고요.
우와.
참이슬에 블랙 음료 챙겨드리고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크림 걸렸어요.
테라가 1등이래. 보여드릴게요.
와, 나는 뭐야, 참이슬이잖아.
블랙보리.
블랙보리.
맛은 모르겠는데 비주얼은 사직이 더.
난 이것도 오가 많다 이 생각했는데.
오늘 소주 소주가 이. 구라야.
영훈아!
내가 내가 알아서 모자이크한 거임 그 소리.
뭔데?
아 떼지 마.
안 돼, 그러고 있으면 돼.
나중에 집에 갈 때 보세요.
아, 결국 다시 찾게 돼 여기가 식지 않는 메뉴 지금부터 싹 다 입맛에 다 때려박아 또또또또또또 이게 우리 탕탕탕탕 지금 바로 눈에 불을 켜 새로운 불판 위에 트랙을 달고 메뉴 골라 call me up 원하는 걸로 다 써. You like a shape I'm a five star Michelin 이게 저 점을 찍고 눈에 보여 illusion Don't you really gonna be alive 아침까지 클릭 날 간지러운 불장난 I want to deliver 강한 끌림이 와 아직은 알 수 없어 널 먹을 다른 느낌이 와 어둠에 갇혀 너 my heart is free 나 so sweet 네 미소 속에 난 빠져들어.